이후 그 당시 창립 멤버들이 모두 고인이 됐습니다. 팔순이 지나서 제가 유일하게 생존해 있습니다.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바로 지금부터는 역사와 연륜을 증언해 줄, 그리고 일 년 동안의 평가를 받는 주인공이 아니라 전 생애를 통해서 평가를 받아야 되고, 평론가를 통해 가지고 검증받은 여배우 윤정희 여사를 수상하고자 함입니다. 윤정희 여사는 영화평론가협회가 영평상이 제정되기 이전인 천구백칠십구 년 한국영화 육십 주년 기념 심포지엄에서 임자 없는 나룻배, 애련송의 영화감독과 시나리오 작가를 제외한 농정조의 복혜숙, 그 유명한 나운규의 아리랑의 주인공인 신일선 여사 두 분을 우리는 영평 이름으로 공로상이 아닌 공로패를 주었습니다. 엄격히 말한다면은 영화평론가협회상이 제정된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에 최은희, 황정순, 김지미, 신영균, 신성일, 바로 여섯 번째 시상자가 됩니다. 윤정희 여사는 지금 자막에서도 소개했습니다마는 천구백육십오 년 청춘극장의 오유경 역으로 데뷔를 했습니다. 이것은 역사가들을 지켜봐야 될 대목이죠. 바로 이 해에 강명화를 비롯해서 무려 열한 편의 주연급 역할을 맡았습니다. 이 또한 주목하지 않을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 이후에 김수용 감독의 안개를 비롯해서 진상옥 감독의 내시, 이성구 감독의 장군의 수염, 그리고 최양원 감독의 독주는 늙은이, 칠십 년대로 넘어가가지고 유현목 감독의 붓얘기, 정진우 감독의 석화촌, 이와 같은 수작들을 통해 가지고 그 특유의 캐릭터를 선보였습니다.
이분을 영화평론가협회 상 이름으로 드리게 된 것을 정말로 감회있게 생각합니다. 정말 모쪼록 건강하셔서 과거 완료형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인 배우로서 우뚝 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천십 년 이창동 감독의 시에 출연한 이후에도 지금까지 제가 알기에는 계속 출연 섭외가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분에게 고마움을 뜻하는 의미에서 제가 굳이 무대에 올려서서 벌을 주는 고통을 면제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